네, 안녕하세요. 돈복사 시즌에 맞춰 돌아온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아비트럼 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아비트럼의 목표가와 함께 신규 매수 타점을 좀 어디로 잡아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짚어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부분들 딱 긁어드리면서 이 아비트럼 코인으로 좋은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건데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최근에 비트코인이 잠시 쉬어가는 흐름은 보여주고 있지만 여러 알트코인들이 계속해서 순환매 장세가 이어나가고 있잖아요. 이 순환매 장세를 제대로 공략한다면은 여러분들께서도 역시 돈복사 시즌에 제대로 돈복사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돈복사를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오늘 영상에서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방법과 더불어서 여러분들께서 왜 아비트럼에 집중하셔야 되는지, 이 아비트럼 코인으로 수익이 왜 가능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다음 주 2차 폭등 나온다 라고 하면서 어디에서 사야 될지 정확하게 짚어드렸었죠. 이 영상을 보여드리지 않는다고 한다면 믿지 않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쌍바닥을 찍고 나서 이전 고점 라인 때 계속 도전해주면서 전고점 라인을 돌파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이런 고점 라인 때 돌파해주면서 좋은 흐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 좋은 수익에 들고 계시죠? 자, 제가 말씀드린 1차 매도가까지는 조금 남은 상황이죠. 이 가격대까지 계속해서 들고 가시면서 단기 고점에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안내 드렸으니까요. 그 내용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 12월 17일에 말씀드리고 나서 지금 가격대까지 약 47%가 상승한 상황입니다. 자, 저점에서 잡아가지고 지금 좋은 수익에 들고 계시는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축하의 말씀 다시 한번 드리면서 아직도 이 코인을 못 잡으신 분들께서는 신규 매수 타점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신규 매수 타점 꼭 알아두시고 절대로 단기 고점에 잡으시는 일 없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매도가까지도 확실하게 잡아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내용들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코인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물리신 코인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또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상담해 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탈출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중앙에 보이는 010-5683-6402 번호로 문자로 상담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상담 남겨주시면은 수급 동향과 함께 대응 자료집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탈출하실 수 있는지 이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릴 텐데요. 제가 공유해드릴 내용 같은 경우에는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로 금전 요구 없고요. 비용도 일체 지불하는 거 없습니다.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고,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대응 자료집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와 함께 물탈 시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들고 가셔야 되는지 목표가까지 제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정말 편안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무료로 상담을 도와드리는 이유가 뭐냐라고 하냐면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보셔야 채널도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대응 자료집 받으셔가지고 물렸던 코인들 뭐 탈출하신다 라고 한다면은 주변 분들에게 채널 홍보해 주셔가지고 채널 성장에 도움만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무료로 물린 코인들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010-5683-6402 번호로 상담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상담만 남겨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카카오톡방 링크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이 카톡방 입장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코인명과 함께 매수 단가를 올려주시게 되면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기 어려운 세력 이상 감지 물량 PPT 파일 보내드리고 있고요. 최근 1개월에서 1년까지의 수급 체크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탈출하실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제시해드리고 있다. 명확하게 매수 타점과 더불어서 매도 타점, 목표가까지 제시해드리면서 안전하게 탈출하실 수 있는 방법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1개에서 2개 정도는 80에서 90% 손실 보고 있는 코인들도 있으실 텐데 제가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물리신 코인들 탈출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100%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는 만큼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채널의 구독 그리고 좋아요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요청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문자로 상담 남겨주셔서 여러분들께서 물린 코인들 탈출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고민을 해가지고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좌측에 보이는 화면이 지갑에서 지갑으로 코인이 이동할 때 나오게 되는 transaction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코인이 어디 지갑에서 어디 지갑으로 이동하는지 그리고 어떤 물량이 이동하는지 그 부분을 계속해서 추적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 물량을 계속해서 추적한다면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계속해서 매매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 매매 방법에 대해서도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알 수 있으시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꼭 시청하셔가지고 이 내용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 흐름을 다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최근에 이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었는데요. 제가 지난 12월 17일에 말씀드린 이유가 여기서 못 잡으신 분들 그리고 추가적인 타점에서 못 잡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 구간에서 잡으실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린 겁니다. 이 구간에서 잡으신 분들 지금 좋은 수익에 들고 가시고 계시잖아요. 지금 약 50%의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자, 첫 번째 흐름 이곳에서 저항을 맞고 내려온 상황이었지만 돌파를 해주면서 강한 힘을 보여줬었죠. 그 이후에 이렇게 세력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올라와 줬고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해주면서 다시 한번 이탈하지 않고 올라와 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한다라는 건 매수 타점을 제대로 잡을 수 있고 매도가까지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강조 또 강조를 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제 영상에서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죠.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라 라는 것인데 전고점 라인 때 돌파하고 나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 구간에서 또 매수를 하시게 된다라는 것은 또 물리겠다라는 거겠죠.
물린다. 물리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절대로 고점에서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을 기다리셔야 된다. 눌림목 기다리시면은 좋은 타점 올 텐데요. 이 타점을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어디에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도 정확하게 짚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내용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이 코인으로 여러분들께서 좀 수익 좀 챙기고 싶다, 타점 좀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010-5683-6402 번호로 대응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대응 자료 같은 경우에는 박프로 공유 파일, 주의사항 필독부터 시작해가지고 대응 자료집, 물탈 시점과 1, 2차 목표가와 함께 최종 목표가까지 설명해드리고 있는데요. 세력 이상 감지 물량 지속 확인하고 있고요. 최근 1개월간의 수급 체크, 최근 1년 수급 체크, 매월 말일, 매주 수요일 체크하면서 여러분들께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유드리고 있는 내용들 구독자분들에게만 한정으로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받아가실 수 있다. 왜? 저는 단지 그냥 여러분들께서 수익만 얻어가시면 됩니다. 수익 얻어가시고 저는 채널 성장만 하면 됩니다. 유튜브 채널 수입이 상당히 짭짤합니다. 이 수입도 상당히 짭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는 그냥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다만 제가 이거를 영상에서 왜 공개하지 않느냐, 영상에서 공개하면 되지 왜 이 자료를 나눠주냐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상당히 많죠. 세력들이 많은데 세력들도 이런 영상을 정말 많이 봅니다. 이것을 통해서 매수 타점을 어디에서 기다리고 있는지, 그리고 매도 타점을 어디로 잡을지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챙겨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오늘 영상에서 이것을 공개하게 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50에서 100% 수익이 가능한 코인들이 10%, 20% 수익까지 떨어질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수익도 좋겠지만 대부분은 50에서 100% 수익을 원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코인에 대해서 정말 궁금하다, 50에서 100% 수익 좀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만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는 만큼 꼭 받아보셔가지고 50에서 100% 정도의 수익은 기본적으로 챙겨가는 이 코인으로 꼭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해당 코인의 대응 자료집을 보시게 되면은 신규 매수 타점과 그리고 물탈 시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고, 다음으로 1차, 2차 매도가와 함께 최종적으로 어디까지 들고 가셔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드리고 있고, 50% 이상 수익 챙겨줄 알트코인 한 종목까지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셔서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편안하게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내용들은 제가 정말 열심히 분석하고 여러분들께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제3자에게는 절대 공유 금지고 배포 시에는 엄중 처벌할 테니까 절대 배포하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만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그리고 세력들의 움직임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보이는 010-5683-6402 번호로 대응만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스팸 문자가 정말 많잖아요. 저한테도 정말 스팸 문자가 많이 오기 때문에 그 스팸 문자들과 구분하기 위해서 대응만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자로 대응만 보내주시게 되면은 이 대응 자료집 바로 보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이 코인으로 정말 쉽게 수익 챙겨가실 분들, 그리고 정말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꼭 보내주셔가지고 수익 좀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갑 주소를 계속해서 추적하고 있습니다. 지갑 주소를 추적해서 세력들이 어디서 올릴지, 어디에서 매집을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는지 계속 추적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가지고 박프로 세력 이상감지 텔레그램방, 카톡방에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10월 17일에 찾아낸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 72원, 매도가 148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기대 수익률 105%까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카톡방에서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시간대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크로노스 어떻게 됐었나요? 이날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에 급등이 나오면서 105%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중에서 텔레그램방과 카톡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크로노스 105% 수익을 챙겨가셨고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나오면서 추가적인 수익까지 가져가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10월 20일 날 포착했던 폴리메시도 마찬가지죠. 기대 수익률 68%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카톡방과 텔레그램방에 동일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카톡방에 말씀드리고 나서 일주일도 안 걸렸습니다. 일주일도 안 걸려서 60% 넘는 수익 챙겨드릴 수가 있었고 이 수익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다 가져가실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11월 14일 말씀드렸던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추가적인 상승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지만 이렇게 세력 이상 감지 시스템에 잡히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기대 수익률 35%까지 챙겨갈 수 있었던 그런 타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밈코인으로 알려져 있는 코인인데 이 밈코인으로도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다. 정말 매수 맥점에서 말씀을 드렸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타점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바로 세력 이상 감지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잡았기 때문입니다. 폴카닷도 마찬가지죠. 텔레그램방과 카톡방에서 둘 다 말씀을 드리고 나서 매수가, 매도가, 기대 수익률 잡아드리면서 정말 편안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이렇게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그 맥점에서 말씀을 드렸다. 맥점에서 잡는다고 한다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세력 이상 감지 시스템을 활용한다면 정말 편안하고 후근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죠. 후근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께서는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것과 일맥상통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소통방 입장하셔서 정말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 챙겨가는 그런 매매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엘프입니다. 엘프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는데 동일한 시간대에 말씀을 드렸고 기대 수익률 46%까지 충분히 끌고 가셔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기술적인 분석과 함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왜 여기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매도가는 왜 여기서 잡아야 되는지 정확한 설명을 해드리면서 정말 편안하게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는데요. 자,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구간에서 잡는 거 정말 어렵습니다. 추가적인 하락이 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여기서 잡지 못하게 되는데, 하지만 세력 이상 감지 시스템을 활용해가지고 매수 맥점을 잡는다라고 한다면은 매도 타점까지 잡을 수가 있겠고, 매도 타점 잡아서 정말 좋은 수익 챙겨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 자, 여러분들께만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라는 것은 그만큼 비용이 없다라는 거겠죠. 뭐 무료 좋아하면 어디 가서 욕먹겠죠. 욕 먹겠는데 여기서는 욕먹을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냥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매수 타점과 함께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알아두시면 여러분들께서 매수해 놓으시고 매도만 걸어두시면 됩니다. 매도만 걸어주시고 나서 그냥 편안하게 일 보시다가 매도 체결되면 아, 수익 났구나, 뭐 이번에는 박프로가 또 어떤 종목을 줄까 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톡방 계속 있으시면 됩니다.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는 이 소통방, 제가 개발한 세력 이상감지 시스템을 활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는 만큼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10만 불 시대가 임박한 현 시점에서 마지막 돈 복사 시즌 제대로 즐기셔야죠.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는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이 프로그램을 활용해가지고 수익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010-5683-6402 번호로 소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소통 보내주시면은 바로 링크 통해가지고 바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텐데요. 뭐 만약에 소통방 입장이 어렵다, 업무하느라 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무료 코인 추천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단지 구독만 보내주시게 되면은 소통방에서 안내드리고 있는 코인들 무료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010-5683-6402 번호로 구독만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소통방 입장은 소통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무료 코인 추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 보내주셔가지고 좋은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